음, 오늘은 제가 일본 여행을 다니면서 다이소 많이들 가시잖아요. 다이소에서 추천하고 싶은 제품이 있어서 요 얼마 전에 저도 샀는데, 아, 그래서 두 가지만 소개해 보려고 영상을 한번 찍어 보게 됐습니다. 어, 일단은 지금 화면에 보이는 건데요. 이게 뭐냐 하면은 잘 보시면은 미니 분수대예요. 이게 금액이 다이소 금액으로 육백 엔이니까 어, 우리나라 돈으로 육천 원 정도 하는 거고요. 이제 건전지가 두 개가 들어가고요. 제가 한번 켜볼게요. 그럼 이렇게 물이 나오면서 저 밑에다가 물을 넣는 거고요. 굉장히 귀엽죠? <laughs> 저만 귀엽습니까? <laughs> 이렇게 엘이디 불이 또 들어와서 이게 실내 가습도 좀 되고요. 인테리어 장식도 되고 뭐 나름 두루두루 여러 가지로 쓸 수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거를 되게 추천하고 싶어서 영상을 올리는 건데, 저 엘이디 색깔도 바뀌고요. 제가 무슨 다이소 <laughs> 관계자는 아니지만 <laughs> 이게 너무 저렴한 가격에 제가 잘 쓰고 있어서 요새 그래서 한번 소개를 해보게 됐습니다. 보시면은 요 밑에다가 이제 물을 넣는 거예요. 여기다가요. 요 밑에다가 물을 부어주고, 근데 물은 이제 시간이 지나면서 이제 조금씩 증발하기 때문에 채워주시면 되죠. 네, 이런 느낌인데 아주 귀엽습니다. 육천 원짜리 치고는 너무 괜찮죠. 네, 이게 어디 가나 일본에서 제가 교토랑 후쿠오카 뭐 몇 군데서 봤거든요. 그러니까 아마 <laughs> 구하기는 쉬우실 거라고, 거기도 가면 인기 상품이라고 이렇게 매대에 진열이 돼 있어요, 다이소에. 그래서 <laughs> 가시면 아마 사시면은 좀 만족하시지 않을까. 네, 그리고 제가 다음 거 추천 제품을 또 올려볼게요. 아, 두 번째로 추천하고 싶은 제품은 milkformer인데요. 스타벅스에 가시면은 아마 요거 파는 거 보셨을 거예요.
이렇게 거품을, 건전지를 넣어가지고 여기로 이제 거품을 내는 거고, 이게 일본 다이소에서 천 원에, 그러니까 백팔 엔에 천백 원 정도에 산 제품인데, 우리나라 다이소에도 이게 있어요. 근데 우리나라 다이소에서 파는 제품은 저 거품 내는 저 부분이, 요 부분이 약간 폭이 더 작고, 그리고 이제 여기 같이 보시면 있는 이 받침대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왕이면 같은 값이면은 자주 사용, 거품도 상당히 잘 나거든요. 그래서 요것도 추천하고 싶은데, 네, 요거 제가 사용하는 것도 보여드릴게요. 아, 이것은 아까 그것은 제가 사용하고 너무 좋아서 추가로 새 제품으로 갖고 있던 거고요. 이것은 제가 원래 사용하던 겁니다. 요 밑으로 건전지를 넣으면 되고요. 이렇게 제가 사용하는 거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하면은 이제 라떼도 만들 수 있고 카푸치노 같은 것도 만들 수 있고, 이게 생각보다 거품이 잘 나거든요. 네, 거품이 되게 잘 납니다. 아, 그래서 아까 보여드린 벌써 거품이 되게 많이 올라왔는데요. 그래서 아까 보여드린 그 육백 엔짜리 분수, 미니 분수대랑 요 제품 두 가지를 저의 일본 다이소 쇼핑 추천템으로 추천합니다.